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분이 좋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씁쓸하다고 해야 할지 참으로 만감이 교차하는군요. 만감, 만 가지의 감정, 아니 만 가지까지 갈 것은 없고 그냥 만 가지의 감정이 서로 교차하는 그런 일주일을 보냈군요. 일단 기분이 좋은 것은 진짜로 하나 있긴 있어요. 지난 삼팔 전대 때 저는 그래도 홍준표가 최소한 유승민, 나경원까지는 그렇게 밟아대고 씹어대고 해도 나름대로 그렇게 하는 그 홍준표 자신의 이유와 원인이 있기 때문이라고 이해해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나경원을 공격해야 될 때는 그냥 나경원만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아주 세트로 묶어서 나경원의 남편까지도 함께 공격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와, 정치가 아무리 비열하고 야박하고 무정하다고 해도 어떻게 저렇게까지 나올 수가 있지? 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즈음에 이 홍씨가 나경원을 주저앉히고 나더니 바로 이어서 안철수 대표님까지 마구대고 조롱하면서 공격하기 시작했던 것 아닙니까? 그때 제가 했던 논평 내용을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때 제가 직접 썸네일에다가 이렇게 제목을 달았잖아요. 더럽고도 메스꺼운 홍준표. 생각나십니까? 바로 그 늙은 사냥개, 즉 삼팔 전대 기간에 예꼬봉 장제원이 늙은 사냥개 노릇을 해왔던 홍준표도 역시 전대가 끝나고 나니 제일 선참으로 이렇게 김기현에게 토사구팽을 당하고 있군요. 홍준표가 직접 한 말이에요. 되지 않을 자를 당대표로 만들어줬더니 제일 먼저 자기 목부터 친다고 말입니다. 한마디로 개망신이죠. 정말 망신이라도 이런 개꼴망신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같은 토사구팽이라도 지금 와서 보면 토사구팽이는 역시 서로 차원이 있고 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를테면 보세요. 대통령인 윤석열에게 토사구팽당한 안철수와 그 대통령의 바지 당대표인 김기현에게 토사구팽당한 홍준표. 대통령 윤석열과 안철수 사이는 단일화를 통한 공동정부를 약속했던 사이였는데 그걸 윤석열이 일방적으로 먼저 깼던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김기현과 홍준표는 무슨 사이였죠?
전대기간에 모두 보셨잖아요. 실제상에서는 막후에서 김기현을 조종하고 있었던 그 김장연대 속의 장씨, 장제원의 옛중이었던 자가 바로 홍준표 아닙니까? 즉 장제원은 홍준표의 옛꼬봉이었던 셈이죠. 그런데 이 전대기간에 홍준표가 바로 오히려 자원하여 옛꼬봉이었던 장제원의 부탁을 받고 김기현의 사냥개 노릇을 했던 것이 아니고 뭡니까? 솔직히 사냥개 노릇 하나는 정말 눈부시도록 잘했죠. 유승민을 때려잡고 나경원을 때려잡고 안철수를 공격하고 더럽고도 또 메스꺼운 홍준표. 이건 그 전대기간에 제가 했던 논평이고, 대도 일명과 창녀 이명의 발견. 대도는 큰 도둑이라는 뜻이죠. 공동정부라는 사기 행각을 벌였던 대국민 사기꾼 윤석열이 바로 이 도둑이고, 이명이 창녀 가운데 남자 창녀, 아니 창남이죠. 남자 기생, 그게 바로 홍준표 아닙니까? 바로 이 홍준표, 그냥 미친 듯이 사람을 씹어대고 밟아대고 모자라면 아주 물어뜯기까지 하는 그런 양아치의 기질을 이번에 그야말로 하나의 남김도 유감도 없이 얼마나 철저하게 잘 보여주었습니까? 홍준표라는 이 보수우파의 정치는 바로 이런 인간의 이런 형편없는 인성에 한마디로 하면 그냥 늙은 정치 쓰레기죠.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을 이번에 그냥 상임고문을 해촉하는 이 정도에서 멈춰버리면 두고 보십시오. 반드시 후회막급의 유감을 낳게 될 것입니다. 그야말로 후환무궁이죠. 국힘은 이제부터 단 하루라도 편할 날이 없으리라는 것을 이자가 이번에 공개적으로 선언하고 나왔잖아요. 상임고문 해촉한다고 내 입이 막힐 것 같으냐고, 난 계속해서 더 줄기차게 떠들 거라고 하잖아요. 뛸 데 없이 백 퍼센트 늙은 이준석의 길을 갈 것입니다. 이준석을 보세요. 그 성비가 불거졌을 때 윤리위가 일 차 징계 때 그때 바로 쾌도난 말을 해서 한 칼에 목을 베어버렸어야 하는데 일 차, 이 차 징계까지 가면서 계속 살리던 결과 지금 어찌 되었습니까? 지금도 계속 시퍼렇게 살아서 천하동인인지 천하용인인지 하는 이런 세력화에까지 성공해서 끝까지 계속 이 당을 흔들어대고 있잖아요. 젊은 이준석 하나도 버거운데 이번에는, 이번에는 다시 또 늙은 이준석까지 하나를 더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 이 당은 이제 젊은 이준석과, 아니 젊은 홍준표와 늙은 이준석의 이중주가 시작된 것입니다. 공동정부 사기꾼 대통령 윤석열과 바지당 대표 김기현의 듀엣, 그것도 모자라 지금부터는 또 젊은 홍준표와 늙은 이준석이 함께 손잡고 벌이는 그 양아치 이중주, 그리고 거기다 더해서 국정 지지율까지 이제는 이십 퍼센트대로 내려앉아 버렸으니 이 정도면 이건 위기라도 보통 위기가 아니죠. 그냥 환자로 치면 이미 빈사의 지경까지 와버린 그런 중증 상태의 뇌졸중 환자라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잘 아시나 모르겠는데 뇌졸중은 전조증상 있지 않고 뭡니까? 갑자기 심한 두통이 생기거나 또는 말이 어눌해지거나 또는 상대방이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한쪽 눈이 갑자기 잘 보이지 않거나 또는 물건이 하나가 두 개 또는 세 개씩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팔이나 다리에 마비가 오기도 하는데 그때는 바로 뇌졸중을 의심해야 하고 불행하게 병원에 가서 예방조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예방조치를 윤석열 정부가 했습니까? 아니, 하고 있습니까? 안 했죠. 가장 먼저, 그러니까 제일 먼저 드러났던 그 전조증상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와서는 윤석열 정권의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로까지 내려앉게 된 그 원인에 대해서 그야말로 여러 가지의 그 나름대로 해석들을 내놓고 있습니다만은 물론 그런 해석들도 다 도리가 있고 나름 이유도 있고 원인들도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제가 보기에 그 가장 중요한 그리고 그 가장 근본적인 원인, 지금 뭐니 뭐니 해도 중도와 부동층에서 부정평가가 칠십삼 퍼센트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무당층에서도 부정평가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중도층에서의 긍정평가는 십팔 퍼센트, 그리고 무당층에서의 긍정평가는 겨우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 정도면 이미 중도층과 무당층은 거의 전부가 모조리 다 떠나버렸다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이 중도와 무당층에서의 그 본격적인 이탈, 그것의 전조 증상은 다름 아닌 바로 이번 삼팔 전대 기간에 그 지난 십 년 동안 줄곧 이 중도의 포지션에 팔을 붙이고 중도층을 대변해왔던 안철수를 자기 정권의 그 국정운영의 방해꾼으로 그리고 적으로 몰아붙일 때 지금의 이 이십 퍼센트대의 지지율 위기는 그때 이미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었던 것이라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로 이 지지율 하락의 가장 주요한 원인은 이미 지난 일 년 가까운 시간 동안에 보여준 이 윤 정권의 지지율 그 기복의 근저에는 언제나 대통령 윤석열의 부인 김건희의 대외 행보가 깔려 있었습니다. 대외 행보라는 소리는 그냥 듣기 좋게 하는 소리죠. 전에 그 민영삼이라고 그분이 문재인의 부인 김정숙에 대해서 너무 나댄다고 그런 말을 했다가 그것 때문에 찍혀가지고 방송에서도 모조리 잘리고 그랬잖아요.
대통령의 부인이 대통령인 남편보다 더 나대면 그건 두 말 것도 없이 국민들로부터 밉상소리를 듣게끔 되어 있는 거잖아요. 바로 그때도 그 외교 순방 때 김정숙이 남편인 문재인보다도 몇 발짝씩 훨씬 더 앞에서 활개치며 걸어가고 그런 사진들이 떠다니니까 얼마나 평판이 나빠졌습니까? 나댄다는 소리가 바로 그래서 나왔던 거잖아요. 김건희도 지금은 그때의 그 김정숙에 비하면 오히려 더하면 되지 절대로 못하지 않잖아요. 보세요. 대통령실에서 직접 국민들한테 공개하고 있는 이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사진들. 남편인 대통령보다도 부인인 김건희의 독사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거기다 사진놀이라도 하듯이 그 취하는 자세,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치하고 좀 더 심하게 말하면 미스급까지 한 그런 징그러운 자세의 사진들을 보면서 국민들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대통령의 부인이라는 그것도 온 얼굴을 성형덩어리를 해가지고 그게 뭐가 그렇게 이쁘다고 스스로 취해서는 매일같이 화보 사진을 찍고 있냐고 그러잖아요. 한마디로 관종놀이를 벌이고 있는 거잖아요. 하, 대한민국이란 이 나라를 김건희란 이런 성형덩어리한테 관종놀이터로 바쳐버린 이 대한민국의 보수우파, 이 쓰레기 보수우파, 반드시 벌받아야죠. 그 벌에 참중한 대가를 지불하게 될 날이 지금 매일같이 하루 이틀씩 일 분 일 초씩 계속 카운트다운이 되어서 가까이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정권의 국정 지지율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본인의 호감도까지 모두 포함을 해서 이 지지율의 반등과 폭락의 원인을 절대로 다른 데에서 잘못 찾으시면 안 됩니다. 어제 그 헤럴드 경제가 이런 기사를 내보냈어요. 윤 대통령 지지율 이십 퍼센트대 김건희 대외활동 늘까 줄일까 제목이래요. 그 내용 속에 이런 한 구절이 들어있습니다. 그동안 김건희의 외부 활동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느냐면 윤 대통령 지지율이 오르면 늘고 떨어지면 줄어든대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지지율이 오르고 떨어지는 것 때문에 김건희가 외부 활동을 줄이고 늘리는 것이 아니라 이 여자가 외부 활동을 하면 지지율이 떨어지고 가만히 사라져서 조용히 있으면 그나마도 지지율이 답보 내지 상승한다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민영삼 씨가 전에 문재인의 부인 김정숙을 향해서 했던 그 표현 그대로라면 그냥 나대지 말라는 소리죠. 김건희가 나대면 윤석열 지지율은 영원히 오르지 못한다는 소리 아닙니까? 즉 윤석열 내지 윤석열 정권의 지지율의 그 반등과 폭락의 원인을 다른 무슨 국정 현안에서 찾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국민 밉상으로 정평이 나 있는 성형덩어리 김건희를 제발 나대지 못하게 만들어야 하는데 지금의 윤정권과 그리고 이 집권 여당 그리고 그의 주변의 그 간신배 무리들 속에는 그 누구라도 나서서 이와 같은 사실을, 이와 같은 도리를, 그리고 이와 같은 패턴을 대통령 윤석열에게 제대로 사실대로 직언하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이 바로 이 정권의 최대의 위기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솔직히 직언은 고사하고 오히려 거꾸로 그 성형덩어리 마이클 잭슨을 닮은 그녀가 대한민국의 절반 이상의 국민들, 아니 절반이 아니죠. 지금 이 정권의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로까지 폭락해버렸으니 최소한 칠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들이 모두 김건희만 보면 그야말로 밥맛인데 모두가 보기 싫다는데 이 윤 정권의 간신배들은 계속 거꾸로 아, 김건희 여사가 어떻게 미인이라느니 어떻게 지적이라느니 또 국민들은 얼마나 김건희를 좋아하는지 모른다느니 계속 이런 식으로 가짜로 거꾸로 올려다 바치니 가뜩이나 임금님의 귀는 당나귀귀라고 하지 않습니까? 당나귀도 모자라서 이제는 노색이나 다를 바 없이 된 윤석열은 계속 제 마누라가 세상 최고의 미인인 줄 알고 계속 끝없이 앞에다가 내세우고 있는 거잖아요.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의 임금이 지금 혼자 벌거벗은 것도 모자라 중전마마까지, 중전마마까지도 벌겨벗겨진 채로 나대고 다니니 이놈의 지지율이 지금 이경까지 와버릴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십 퍼센트대 정확히 이십칠 퍼센트. 만약 여기서 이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만 더 내려가면 그때는 그 어제 고성국 티비에서 고성국 박사가 그렇게 논평하더라고요. 만약 이십 퍼센트대에서 이십 퍼센트 초반으로까지 내려앉으면 그때는 이십 퍼센트 후반에서 삼십 퍼센트 초반으로 올라가기도 하고 또는 내려오기도 하는 문제가 아니라 그때가 되면 국민들은 이제는 이십 퍼센트 초반에서 십 퍼센트 후반으로 내려가느냐 아니면 올라가느냐 하는 식으로 이 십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라는 숫자의 개념이 머릿속에 박혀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거야말로 정말 무서운 일이죠. 당장 이제는 총선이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대통령 본인도 직접 자기 입으로 그렇게 말했잖아요. 이번 총선은 윤정권에 대한 중간평가요. 그래서 윤석열의 이름으로 치르게 되는 총선이라고 말입니다. 이미 지금 평가가 이십 퍼센트대로 내려앉으면 이 총선 어떻게 치릅니까? 이 쓰레기 같은 보수파의 정신병자들이 그렇게나 총선 당대표를 뽑아야 하고 수도권에서 총선을 이길 수 있는 수도권 중심의 중도 확장의 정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그렇게나 목이 터지게 호소해왔던 안철수를 토사구팽할 때 과연 오늘과 같은 이런 날이 오리라는 것을 미리 예측 못했단 말입니까? 했죠.
모두 다 마음속으로는 국물이가 빤했을 것입니다. 이 당을 윤석열의 사당으로 만들어가지고 김기현이란 바지 당대표를 그냥 허수아비로 앉혀가지고 이름하여 듣기 좋은 하나된 정당, 절대로 반대의 목소리가 나오지 못하는 그런 친윤색의 정당을 만들어서 국정을 일사천리로 밀고 나가면 중도와 무당층은 스스로 알아서 찾아올 것이라는 등 이런 꿈속의 넋두리 같은 소리를 쳐댔던 자들이 누굽니까? 바로 그 앞장에 홍준표 같은 이런 쓰레기 늙은 양아치 정치꾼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그 늙은 양아치가 바로 가장 먼저 뛰어나와서 김기현한테 논공행상을 요구했던 거죠. 되지도 않은 당대표를 내가 바로 너를 만들어줬던 거 아니냐고. 그러니 뭐라도 좀 내놔라고 하다가 그래서 가장 먼저 김기현으로부터 받아하는 논공행상이 다름 아닌 바로 상임고문에 대한 해촉이었으니 다시 앞으로 돌아가 이런 논평을 하고 있는 제 심정이 과연 즐겁겠습니까? 물론 홍준표라는 이 더러운 남자 기생이나 짜릿 밟는 늙은 이준석이 이자가 지난 전대기간에 가장 앞장에서 김기현의 사타구니를 빨아대면서 유승민, 나경원도 모자란 나중에는 안철수 대표님까지 마구대고 공격했던 것을 생각하면 이 늙은 양아치가 이런 식으로 개꼴망신 당하고 있는 것이 정말 진짜로 깨고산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물론 또 한편으로는 전광훈을 싫어하고 있는 사람들 쪽에서는 또 홍준표를 역성 들고 있기도 합니다만은, 그리고 그 젊은 홍준표 이준석도 또 늙은 이준석 홍준표를 도와서 뭐라고 한마디 합니다만은, 그러나 저는 물론 여러분들도 모두 저와는 같은 심정일 것이라고 짐작합니다. 이를테면 윤석열의 지지자들, 이른바 윤뽕들, 또 전광훈의 광신도들, 그리고 또 홍준표의 열성팬들, 이들 모두가 자기들이 좋아서 자기들이 스스로 선택했던 그 윤석열이나 전광훈이나 또는 홍준표도 마찬가지로 이들이 이런 식으로 인성이 더럽게 그 밑바닥이 속속들이 드러나서 공중으로부터 비판받고 나아가서는 조롱까지 당하곤 할 때 그 지지자들은 얼마나 부끄럽고도 창피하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이렇게 홍준표 같은 이런 늙은 망나니가 한 번씩 세상을 소란스럽게 만들곤 할 때면 저는 아, 나는 정말 저런 자에게 속아서 저런 자의 지지자들이 되어 있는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안철수의 지지자 가운데 한 사람으로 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스럽고도 행복한지를 모르겠습니다. 최소한 정치인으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도 인간이 갖춰야 할 그 최저의 인성, 그 휴머니즘에 있어서도 안철수는 절대로 홍준표 같은 저런 양아치 정치건달은 하늘 땅이 무너지고 상전이 벽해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가 지지하고 있는 안철수는 그 근본에 있어서, 그 뼛속 깊이에 있어서부터 홍준표 같은 인간과는 근본상에서 백팔십 도로 다른 그런 굉장히 훌륭한 성품을 갖춘 정치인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는 위안이 되고 안심이 됩니까? 오늘 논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윤석열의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로까지 폭락하게 된 근본 원인 두 가지를 손꼽으라고 하면, 하나는 벌거벗은 임금 윤석열이 그 간신배들에게 놀아나 자기 정권의 국정과제를 만든 인수위원장을 거꾸로 국정운영의 방해꾼이요 적으로 몰아붙이기 시작한 데서부터 그 위기가 비롯되었다는 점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계속 지지율이 조금만 오를까 하면 바로 뛰어나와서 관종놀이에 미쳐있는, 한마디로 윤 정권의 이 지지율을 까먹는 데서는 둘째가라면 오히려 서러워할지도 모를 이 윤 정권의 지지율 까먹는 제일 호 저격수 김건희를 이 정권에서는 지금도 컨트롤하지 못하고 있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고 나서 하나 더, 세 번째까지 짚어드린다면 그건 바로 바지 당대표 김기현과 어제까지 김건희 사냥개 노릇을 해왔던 늙은 양아치 홍준표가 벌인 이 홍준표 대 전광훈의 난, 그리고 이 난을 평정한다는 것이 오히려 더 거꾸로 이 싸움판에다가 휘발유를 뿌려버린 김기현의 그 홍준표에 대한 상임고문 해촉. 아, 원인을 하나둘씩 짚어내자니 끝이 없네요. 마지막으로 안철수 대표님께도 한 말씀 드리죠. 제가 이미 안철수 대표님의 에스엔에스에다가 댓글로서 말씀을 남겨드렸습니다마는 아마 대표님께서도 반드시 읽어보셨을 거예요. 안철수 대표님께서는 정말 절대로 두 번 다시는 이 쓰레기 홍준표와 같은 이런 너절한 인간과는 다시는 만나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합니다. 설사 혹시 다시 대구에 가실 일이 있으시더라도 반드시 이 홍준표라는 양아치는 멀리 하셔야 합니다. 절대로 이 홍준표라는 늙은 오물이 안철수 대표님의 몸에 튕기지 못하시게 하셔야 합니다. 계속 빛은 감추시고 재능은 숨기시고 최소한 총선 삼 개월 직전까지는 계속 도광양회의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비록 지금은 시냇물같이 조용하고 잔잔하지만 그 조용하고 잔잔한 시냇물이 보기에는 그냥 새소리만 불러오는 낙화유수일지 몰라도, 그러나 시냇물은 때가 되면 반드시 바람도 일으키고 폭우도 몰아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굳게 믿고 있으니까요.